안녕하십니까. 2026년 1월 12일 월요일입니다. Cofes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외신 말레이시아도 KF21 도입 협상 보도 이런 주제와 미 공군이 T7A 도입이 시작되면서 텍스트론과 조종사 훈련 프로그램을 위한 시스템 공급 계약을 했다는 소식, 그리고 한국이 함정용 소화 장치를 AI를 동원한 최신 시스템을 개발해서 시험을 성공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요즘은 본 채널에서 메인 뉴스로 3일 연속 KF-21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렇게 일부러 하기도 힘든데 그렇다고 새롭게 나오는 소식을 전해드리지 않게 되면은 이 소식은 뉴스가 아니라 올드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밀매들에게 필요한 소식이기 때문에 연달아서 소식을 전해드리는 점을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당장 내일이라도 중동 지역에서 계약이 터졌다, 이런 소식이 들어오면 내일도 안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맨 처음에 필리핀 소식을 전해드릴 때 필리핀에서 KF-21을 도입하게 되면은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가만히 있지를 않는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식으로 필리핀을 중심으로 아래 위에 있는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가 KF-21 도입 협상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외신들은 이미 말레이시아가 한국과 KF-21 도입 협상을 시작했다, 이렇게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말레이시아가 지금 협상을 시작한 거는 예비 협의라고 합니다. 본격적인 협상을 하기 이전에 사전에 진행하는 협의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레이시아는 기존에 FA-50 블록 70 도입을 끝냈지만 그 전력을 보강하기 위해서 FA-50 블록 70를 추가로 도입하는 협상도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1차로 FA-50 블록 70를 18대를 도입 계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원래 말레이시아가 목표를 했던 FA-50 블록 70 총 도입 대수가 30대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12대를 더 도입하는 그런 협상을 새로 시작하는 겁니다. 말레이시아가 FA-50 블록 70 30대와 KF-21 20대 정도를 도입해서 운영을 하게 되면은 말레이시아 영공 방어는 튼튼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KF-21에 대한 도입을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먼저 서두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KF-21의 확장성에 대한 가성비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한국 공군도 F-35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F-35는 중간중간에 성능 개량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성능 개량 비용이 도입 비용과 거의 맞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 공군도 성능 개량을 안 하려고 해도 이번에 성능 개량을 안 하고 다음번에 성능 개량을 할 때 그걸 하게 되면은 이번에 안 한 것 때문에 다음에 시작되는 성능 개량 자체를 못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능 개량에서 성능을 높이는 무장을 운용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록마에서 요구하는 성능 개량을 안 할 수가 없다는 건데, 한국 공군도 록마에서 성능 개량 이야기만 나오면 공군에서 깜짝깜짝 놀랄 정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경제력에 딸리는 나라에서는 F-35를 줘도 운영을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서방 세계에서 유일한 스텔스 기체이기 때문에 스텔스 작전을 하려면 꼭 필요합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할 때도 보면은 이란은 이스라엘의 공습 자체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번에 베네수엘라 공격 때도 F-35B가 방공망을 미리 다 설거지를 해놓고 공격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기 때문에 군대 좀 운영한다 하는 나라에서는 F-35를 꼭 필요로 하긴 합니다. 그러면서 부담을 엄청 갖고 있게 되는데, 바로 이런 부담을 없애는 게 한국의 KF-21입니다. 한국의 KF-21은 아직까지는 5세대 전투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5세대 전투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먼저 블록 1에 대한 기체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블록 1에서 블록 2로 넘어가도 소프트웨어에 대한 업그레이드가 주로 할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비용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KF-21EX 버전으로 넘어가도 블록 2의 기체를 크게 변형을 하지 않고 내부 무장창을 장착을 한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것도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KF-21 블록 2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큰 비용에 대한 부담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다가 운영, 유지, 정비, 관리 이 비용이 한국산 부품이 많기 때문에 크게 비싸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KF-21을 도입하려고 하는 나라들은 이미 FA-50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정비 관리 유지 시스템이 그대로 유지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점 때문에 동남아시아의 국가들이 우선적으로 KF-21을 도입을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말레이시아는 예비 협상을 시작하는 단계지만 필리핀이나 인도네시아는 확정적입니다. 단지 인도네시아는 신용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FA-50 전투기를 운영하고 있는 국가에서 라팔이나 유로파이터, 그리펜 이런 거를 도입해서 운영하려고 하면은 정비 시스템이 완전 달라집니다. 무장은 KF-21이 나토탄을 운영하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을 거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새롭게 정비관리 유지를 하는 시스템을 도입하고 관리 인력을 투입하는 문제들이 쉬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비용 문제가 상당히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KF-21을 도입하는 그런 노력들이 단순하게 기회주의적인 그런 구매 행위가 아니라 지속성과 상호 운용성 이런 거를 중심으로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용적으로도 굉장히 타당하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이런 점은 말레이시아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말레이시아도 FA-50을 30대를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KF-21을 도입해야만 하는 처지에 놓이게 된 겁니다. 이제 중동 지역이나 유럽 지역에서 KF-21에 대한 도입 이야기가 곧 들려올 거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다음 이야기는 미 공군이 T7A를 납품을 받기 시작을 했다는 말씀을 본 채널에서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미 공군은 T7A의 훈련을 위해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전담하는 텍스트론 회사를 지정을 해서 훈련 프로그램을 4,100만 달러 정도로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T7A로 미 공군이 훈련을 시작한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보잉은 T7이 앞으로 F-16을 대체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미 공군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제대로 믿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당장 대두된 문제가 미 공군은 이런 식으로 일단 넘어갔지만 미 해군에서는 T7A를 훈련기로 도입하기 위해서 훈련생들의 교육 커리큘럼을 다 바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훈련생들이 touch and go 과목을 다 뺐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교육을 이수하고 각 자대로 갔을 때는 다시 touch and go 훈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때 필요한 훈련 기체와 교관 수요, 이런 것들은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미 공군에서 원하는 만큼의 고강도 훈련을 교육생들에게 제대로 교육을 시킬 수 있는지는 앞으로 새로운 소식이 나올 때마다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다음 이야기는 한국이 해군 함정에서 발생하는 화재 진압을 하는 최신 장비를 개발해서 시험을 성공시켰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을 외신에서 다루는 이유가 이 장비에 대한 검증을 했던 겁니다. 얼마 전에 한국도 상륙함 한 척을 관리 부실로 인해서 화재가 나가지고 앞당겨서 폐선을 결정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 해군에서도 대형 상륙함을 수병 한 명이 외부 사주를 받아서 불을 질러가지고 못쓰게 만든 사건도 우리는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함정들이 포탄을 맞거나 항공기에서 투하하는 폭탄으로 화재가 발생하는 그런 정도였지만 지금은 미사일로 직격당해가지고 대파돼서 발생하는 화재로서 순식간에 대형 피해를 불러오게 됩니다. 그래서 전투 함정의 화재 진압 장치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 해군이나 영국 같은 데서는 해군 함정의 진화 시스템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 장비들은 일종의 스프링클러 시스템으로 함정에 화재가 발생하면은 일제히 작동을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화재가 난 부분에 집중하는 시스템이 아닌 거죠. 그렇지만 이번에 한국이 개발한 화재 진압 시스템은 AI를 동원해서 여러 센서들을 가동시켜가지고 화재가 난 부분을 정확하게 찾아내가지고 그 지점에다 집중적으로 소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소화 실험을 해가지고 성공을 했다. 이렇게 지금 외신들은 보도를 하고 그 가치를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함정이 피격당하는 그 순간부터 AI와 센서가 인식을 하고 탐지를 해가지고 그 부분에 집중적으로 소화를 하기 때문에 화재 진압이 굉장히 효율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파도가 치고 화재 진동으로 함정이 요동을 쳐도 AI가 소화수의 물줄기를 정밀 제어해서 화재 장소에 집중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철저하게 잘 만든 함정도 100% 방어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이런 화재 진압 장비가 함정에서는 최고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2차 대전 때도 일본의 항공모함들은 이런 게 허술해가지고 폭탄 한번 맞았다면 100% 다 침몰하지만 미국은 진압을 하고 다시 수리를 하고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사용했던 사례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한국에서 개발한 함정용 소화 진압 장치가 관심을 끌고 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